어, 교회와의 차단, 같은 믿는 분들과의 만남이 없어짐으로 인해서 아, 내 삶에 교회라는 게 얼마나 크게 차지하고 있었는지를 다시 한번 깊게 깨달았고요.
편안함만을 추구하는 저의 모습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.
음, 모여서 드리는 예배가 없다고 제 삶까지 이렇게 무너져 내리는 게 너무 핑계 같고,
교회를 계속 안 가다 보니까 믿음도 되게 약해지는 것 같고 막 기도하는 수도 적어지고 그렇더라고요.
교회에 와서 이제 성도들하고 같이 이렇게 그 예배도 드리고 일해야 하는데 그걸 이제 못하는 것이 제일 불편했죠.
네네. 아, 그것 같아요.
아유, 답답하죠. 답답했어요.
막상 못 가게 되니까 그게 굉장히 안타깝고 내가 예배 와서 드리는 것은 은혜인 줄도 모르고 살았던 것이
너무 친구들도 보고 싶고 목사님도 보고 싶고 그러더라고요.
홀로서기 하는 그 신앙생활 속에서 아, 내가 얼마나 연약한지 그거를 좀 깨닫게 됐어요. 기도하지 않음으로 인해서 어, 하나님과의 깊이 있는 교제가 없는 것이 가장 힘들었어요.
매일 말씀 보려고 하는 게 최고인 것 같아요. 영상 예배지만 이 예배를 위하여 또 기도하고.
평상시 예배 때는 이렇게 따로따로 예배를 드렸으니까 온 가족이 삼 대가 모여서 하는 예배가 의미가 있고 참 좋았어요.
또 그런 중에도 음, 예배 중에도 왔다 갔다 하면서 좀 듣는 것 같았어요.
음.
설교 말씀 내가 크게 틀어놨을 때는.
하나님은 제가 하나님을 찾으려 할 때마다 말씀해 주셨고 바이블 타임을 할 때마다도 말씀해 주셨습니다.
정말 그것이 당연한 것이 아니라 감사였구나, 하나님의 은혜였구나 하는 것을 많이 깨닫게 된 것 같습니다.
영상 예배 드리면서 처음에 몇 번 드리면서 많이 울었어요.
음. 왜 우셨어요?
그냥 눈물이 났어요.
음.
마음대로 교회 나와서 예배 드렸던 게 너무 감사했고 혼자 그냥 드리는 게 너무.
음.
특별한 환경이지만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아프고 있지만 우리가 예배할 수 있는 환경은 달라지지 않았다는 것. 또 다시 다 좋아져서 교회로 돌아갈 수 있게 되는 날에는 내 마음 먼저 주님 앞에 나아가는 걸로.
이럴 때일수록 서로가 마음을 이웃과 더불어서 단합하고 이웃과 더불어서 사랑하고.
음.
이 시간을 계기로 더욱더 하나님께 매달리고 예배에 대해서 정말 진지해질 수 있는.
정말 이 시간을 통해서 우리 명성교회가 또 더 나아가 한국교회가 진정으로 하나님 앞에 회복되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
이제는 어, 설교 시간에 말씀도 잘 듣고 필기도 하고 그러면서 어, 믿음을 키워나가기로 결심하겠습니다.
곧 만나서 함께 예배드릴 그 예배가 어, 하나님 안에서의 축제가 되지 않을까.
지금도 엄청나게 우리와 함께하고 싶어 하셔서 막 악쓰면서 울고 계실 하나님의 마음을 기억하시고 같이 힘냈으면 좋겠습니다.
모든 게 하나님께 달려있다는 것을 깨달았어요. 이번에 인간의 힘으로는 안 된다는 걸 깨달고 하나님만이 우리의 구원자라는 걸 더 확실하게 깨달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열심히 신앙생활 잘해야 되겠죠. <laughs>
주님 앞으로 한 발자국 더 나아갈 수 있는 이 시간이 이 계기가 되기를 기도하고 축복합니다. 화이팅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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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성도님들 힘내세요. <laughs>